이천이십오 년 실시 삼월 학평 십삼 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기역 시옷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리을은 갑의 역할 갈등이다. 자, 무슨 고민했는지 볼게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갑은 대학교의 문예창작과를 졸업한 후 기자와 소설가 중 진로를 고민한 거죠. 이거는 기대되는 지위에 따라 기대되는 역할이 충돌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진로 고민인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뭐 문과 갈까 이과 갈까? 나 배고픈데 밥 먹을까 라면 먹을까? 이런 고민은 마찬가지인 고민인 거잖아요. 그쵸? 역할 갈등의 고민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역할 갈등이 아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비읍은 이익사회이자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다. 세모세모 문학협회는 이익사회 맞고요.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도 맞네요. 그쵸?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설립 목적이 사회화가 아니기 때문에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으로 분류가 되겠습니다. 삼 번 시옷은 갑의 역할에 대한 보상이다. 자, 여러분 역할에 대한 보상이다 라는 말은 정말 많이 나오는 오답이에요. 이거는 오답이지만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 역할에 대한 보상이다 라는 선지가 나오죠? 그럼 여러분 이건 어떻게 보면 되게 고마운 선지예요. 이거 시옷 뭐지? 가서 볼 필요도 없어. 그냥 그으시면 돼요. 이건 틀린 말이에요. 역할에 대한 보상이란 말 자체는 없어요. 역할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뭐라고 고쳐야 돼요? 역할 행동, 실제로 한 거, 역할 수행, 그쵸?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이다. 혹은 역할 행동에 대한 제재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선지나 보기가 그러면 그때 가서 어 진짜 시옷이 뭔가 가서 봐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역할에 대한 보상이다 혹은 역할에 대한 제재이다 나오면 그냥 틀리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이다로 고쳐서 나온 선지라면 문학상을 수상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이 맞죠. 그럼 이렇게 나왔다면 정답이 되는 거죠. 음. 하지만 역할에 대한 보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틀렸다. 사 번 기역은 시, 성취지위, 미음은 귀속지위다. 아들은 귀속지위죠. 그쵸? 미음, 소설가는 성취지위죠. 이건 앞뒤가 바뀌어야 맞겠습니다. 오 번 니은은 공식 조직, 디귿은 비공식 조직이다. 대학교는 공식 조직 맞고요. 문예창작과도 공식 조직이에요. 비공식 조직이 아닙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